으쌰. 자, 오늘도 삼 일 연속 해리포터 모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맥고날, 맥고나걸? 맥, 맥고나걸 맞지 이름이? 맥고나, 맥고나걸 교수님한테 가서 오늘은 변신 마법을 배울 것 같아. 가보자. 우선 아마 저번에 한번 갔을걸? 지도를 펴가지고 여기 있다. Transfiguration Classroom 가봅시다. 원래 이렇게 아무 소리가 없었나? 어? 아, 이것도 영화의 한 장면 아닙니까? 선생님이 어디 계시지? 교수님이 어디 계시지? 우와!
Mhm.
집중해주겠니?
Mhm.
자, 오늘은 베라베르토라는 주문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Mhm.
이거는 형상을 바꿀 수 있대. 아니, 너나 뭐 주변에 있는 것들.
Mhm. 음.
사물을 한번 바꿔보겠대. 앵무새를 어떻게 바꿀 거야?
Mhm.
오, 자, 앵, 앵무새가 잔이 됐어요.
Mhm.
자, 이제 내 차례래.
음.
여기서 뭐지? 변화시킬 수 있는 물체들이 보일 거래. 그것들을 변화시켜서 여기서 나가야, 나가야 되나봐.
Mhm.
쉽지 않겠는데? 가보자. 야, 원래 이렇게 반사가, 나 아무 모드도 안 깔았는데 이렇게 반사된다는 거는 이미 여기에 뭐가 적용이 됐다는 거지? 아무튼. 자, 베라베르토를 꺼내볼까? 베라베르토. 어떻게 하는 거지? 한 번도 안 해봐서. 잠깐만. 음, 여기, 어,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베라베르토로 바꿀 수 있습니다. 베라베르토. 이게 자, 자석이 돼버렸네? 잠깐만. 다시. 베라베르토. 베라베르토. 뭐 어쩌라고. 씨. 잠깐만. 땡겨봐. 아, 원위치. 돌려라? 돌리라고? 베라베르토. 오, 이렇게 오는구나. 다시 베라베르토. 아? 아, 이 계단을 모아야 하는 것 같아. 잠깐만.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데 내가 어디로 가야 돼? 아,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아, 퍼즐이네. 완전. 잠깐만. 자, 와, 이거 어떻게 생각했대, 이런 거는. 자, 원위치 하자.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원위치 리셋. 자, 그러면 이게 우선은 맨 끝으로 가야 된다 이 말이지. 근데 그 사이에 얘가 장애물이 있잖아. 그럼 여기로 땡겨 우선 얘를. 베라베르토.
오케이. 그 다음에 제일 큰, 제일 높은 거를 일로 당겨. 베라베르토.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 얘 얘를 일로 당기고 베라베르토. 바로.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바꾸면 되나? 베라베르토. 오케이. 아, 쉽네. 그 다음이 얘지. 그럼 얘를 또 일로 당길 수 있나? 베라베르토 하고 얘를 여기로 당기고. 쉽게, 쉽죠? 천천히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낮은 거. 제일 낮은 게 지금 여기 있으니까 일로 당기고 베라베르토. 어? 아, 어? 잠깐만. 얘를 어, 잠깐만. 아, 어, 잠깐만. 베라베르토. 이렇게 안 당겨지지. 힘이 약하네. 어, 이걸 어떻게 보내죠? 잠깐만. 일로 저기로도 못 가고 다시 일로 와봐. 베라베르토. 뭐가 있나? 혹시 설마 봐봐. 가다가 베라베르토 하고 베라베 안 되네. 이건 이건 아닌가 봐. 이건 아닌 것 같아. 가는 도중에 이제 낚아채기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아, 이걸 어떻게 하죠? 음, 설마 베라베르토 이게 뭐가 있나? 어? 베라베르토. 아, 오케이 오케이. 어잉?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아, 됐네. 일자는 아니었네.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성공. 야, 이제 주문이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배울 게. 공격 주문 하나 더 배우면 좋겠다. 아브라카다브라 이런 거. 저는 나가볼까? 빠빠바바. 이번에는 얘를 쓰-, 아, 거기 있던 식물이네. 그 greenhouse 이런 식물이 있었거든. 거기에 베라베르토로 transfiguration 할 수 있다라고 적혀 있었는데 베라베르토. 오, 이렇게. 오, 왠지 또 나한테 퀘스트를 줄 것 같아. 저 아줌마. 아니, 저 교수님.
음.
음, 뭐래. Enchant suit for of armor? Are quite too tough be beaten on using only spell professor.
그러니까 루핀 교수님한테 배운 걸로도 너무 단단한 암호가 있는데 그거를 Transfiguration을 한 다음 깨라는 말이야?
음.
뭐야? 제대로 이해가 안 됐어. 한번 가봅시다. 백문이 불여일견. 왜 이래? 열쇠가 있어야지 열 수 있는, 어, 열리는구나. Danger. Danger. 봄바르다 맥시마를 우선 가지고 가보자. 와, 근데 야, 이런 맵은 어디다 만들어 놓은 거야? 학교네, 학교? 학교 아니네, 계속. 신기하다. 다음에는 언젠가는 두꺼비가 된자. 봄바르다 맥시마. 오케이. 두꺼비가 danger라고? 에이, 어, 뭐야. 유씨, 일로 와요. 딱대, 딱대. 거기 있어. 봄바르다 맥시마. 오케이. 두꺼비가 뭐 된, 오, 쟨 좀 danger해 보인다. 해볼까? 한 방에. 아, 이게 잠깐만. 이게 루핀 교수님한테 배운 게, 배운 걸로 때리기는 약간 Transfiguration. 베라베르토. 안 되는데요? 잠깐만요. 베라베르토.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스투페파이, 스투페파이. 스투페파이. 되네, 스투페파이. 뭐야? 그거 왜 그런 거지? 아까 무슨 말 한 거야? 스투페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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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때 이제 베라베르토를. 베라베르토. 아, 이렇게. 아, 쟤는 잠깐 기절을 한 거야. 오케이, 열쇠 나오고. 기절을 한 건데, 그때 이제 저항을 할 수 없으니까 그때 오리로 만들어서 때린다. 어, 그러면 대충 나 이해를 잘 한 거네? 영어를? 역시. 어? 이런. 봄바르다 맥시마를 한번 써줘야겠군. 봄바르다 맥시마. 어잉? 이 집 들어갔냐? 다시. 약하나? 봄바르다 맥시마. 오, 안 죽어져. 어, 세 방이네. 와. 기다려. 봄바르다 맥시마. 이때 어차피 나 열쇠 받았잖아. 가자 이제. 아, 이렇게 다 있네. 저기, 저기도 있네. 단단한 얘가. 아, 이번에는 맨드레이크가 있나 본데? 근데 열쇠가 하나 더 필요하네, 세상에. 잠깐만. 야, 아까 때려놓은 얘. 걔 아직 기절해 있나? 잠깐만. 아니네. 봄바르다 맥시마. 아이고, 스페파이야. 아! 열쇠가 하나 더 필요할 줄이야.
스투페파이. 스투페파이. 오케이. 베라베르토로. 베라베르토. 오리 때려줘. 그냥 때려. 그럼 열쇠가 나오고 가보자. 설마 저기도 있던데 열쇠 한 세네 개 더 필요한 거 아니겠지? 어, 노랑우유님 hi. 열쇠가 세 개 더 필요한 거 아니겠지? 설마요. 들어갑시다. 우선은 여기를 지나면, 아! 또 가져와야 돼. 이런. 씨. 가자. 내 불길한 예측이 맞았다. 괜히 만들어 놓은 게 하나도 없구만. 아니 잠깐만, 얘네들은 분바르데 맥시마야. 왜냐하면 너무 작아. 분바르데 맥시마. 오케이. 어딨어? 아이언 호그 어디 갔어? 아이언 호그. 어, 뭐야? <laughs> 왜 그래? 어? 어, 깜짝아, 이씨. 봄바르데 맥시마 헤드샷. 오! 두 방인데? 뭐야? 약하잖아? 베라베르토. 때려. 열쇠. 설마 또, 또 필요하다고 하지 마라. 진짜. 여기도 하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쪽에도. 제발 이제 그만하자. 세 개면 많이 했잖아. 맨드레이크가, 아, 또 있어. 씨. 가져와야 돼. 오랜만이네, 맨드레이크. 우선 분바르다 맥시마를 준비하고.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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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꺄. 뭐야, 봄바르다 맥시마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아이언호그. 봄바르다 맥시마. 오케이. 아니야, 칼 같은 거 하나 들고 다니면 좋겠다. 평타가 나쁘지 않아. 여기서 베라베르토로 오리로 바꾸고, 베라베르토 그리고 오리를 때려줍니다. 어, 저 큰일 났다. 잠깐만. 야, 데미지가 안 들어가. 잠깐만. 스페파이. 오케이, 열쇠. 이제 끝났어. 어, 어디로 나가지? 이쪽으로 쭉 나가서, 아, 저 헤드셋 끼고 와야 돼요. 꼈어. 자, 이제 그럼 얘를 땅에 묻어줘. 조용히 해! <laughs> 이거 문 열고. 이제 끝났겠지? 이제 오케이. 삼, 일, 일, 이, 삼이라는 숫자가 칠판에 적혀 있어요. 순서겠지? 그러면 일부터 들어가야겠지?
혹시 몬스터가 있을까? 어, 뭐 베라베르토 쓰는 거네 우선. 베라베르토. 아, 잠깐만. 저기로 가서 땡겨야 되는 것 같아요. 우선 다 바꿔놓자. 베라베르토 여기도 하나 있거든. 어떻게 하라고 뛰어서. 아? 뭐지? 야, 아직 이해가 안 돼. 잠깐만. 위에 뭐가 있나? 아, 위에 뭐가 있네. 베라베르토. 땡겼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저기 가서 또 베라베르토 땡기면 오케이. 아, 나 천재인가봐. 시간 제한일 수도 있으니까 빨리 갑시다. 베라 베라베르토 하고 잉, 안돼. <laughs> 잠깐만. 시간 제한은 아닌 것 같아, 다행히. 가자. 잉, 아, 이게, 와, 이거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거리가. 으아, 됐다. 오케이, 일 번 성공. 이 번이 열리나요? 오케이. 아, 어차피 못 들어갔구나. 자, 그럼 이제 이 번 퀴즈를 하러 갑시다. 안녕. 이 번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서는 이번에 또 자석이네. 무슨 일을 해야 될까, 자석으로. 잠깐만. 얘를 이, 이, 이 잠깐만, 이걸 윙가르디움 레비오사로? 아니네. 아니었어. 우선 베라베르토를 쓰는 건데 얘네들을 자석으로 만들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란 말이지. 어? 뭐야? 뭐가 바뀌죠? 잠깐만. 어? 아! 제가 움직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선은 봐봐. 여기 사다리가 있단 말이야. 내가 올라갈 수 있어, 혼자 힘으로. 근데 지금 땡겨야 할 게, 오케이. 그러면 우선 얘, 얘부터 땡기자. 베라베르토. 얘 오면 오케이. 자석 올라가고 하나 내려. 자, 이제 그리고 일로 와, 일로 얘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러면 돌이 여기로 와야 돼. 그러면 기둥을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땡겨. 베라베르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땡겨. 베라베르토 하고 올라가. 아, 어, 사다리가 여기 있지.
이거 초록색으로 바꾸고 이번에 절로 가서 바로 당겨도 돼. 왜냐하면 어차피 바로 오니까. 베라베르토. 어우, 오케이. 내리면 오케이, 문 열렸죠. 땡겨. 그러면 이 번 방 클리어. 이건 쉽네. 침착하게 하면 됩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삼 번 방. 삼 번 방에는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아, 역시 삼 번 방쯤 되면 이제 몬스터 날만 하거든. 얘는 어떤 얘냐면 어, 갑옷이 단단해서 내가 공격 마법을 써도 기절밖에 안 해. 그때 이제 기절을 했을 때 변화 마법 베라베르토를 써가지고 오리로 바꾼 다음에 때리면 됩니다. 그럼 잠깐만, 우선 마법, 아, 잠깐만. 자물쇠가 잠겨있네요. 그러면 알로호모라로 열어준 다음에 알로호모라 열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봄바르다 맥시마를 준비합니다. 어디 있어? 어디 갔지? 봄바르다 맥시마. 오케이, 이제 평타 때려. <laughs> 나머지는 평타로 바르고 마지막에 베라베르토로 오리로 만들어줘. 베라베르토. 오리 때려. 좋았어. 열쇠 얻었구요. 하나 더 있나? 한 마리밖에 없어? 원래 보니까 막 두 마리씩 다니던데. 아! 또 알로호모라. 알로호모라. 알로헤무라. 자, 됐어. 그러면 잠깐만. 우선 여기 밑에가 잠겨있잖아. 한번 가보자. 오케이. 그러면 여기 있던 최, 최 창살이 없어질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일로 땡기고 베라베르토. 뭐가 달라지나? 잠깐만. 어, 여기 사다리가 있네. 이제 슬슬 마무리되는 기분인데? <clears throat> 이제 더 이상 어떤 난관이라도 두렵지 않다 이거야. 이제 배울 수 있는 마법이 딱 두 개거든. 익스펙토 패트로눔은 배울 것 같아. 안 배울 리가 없지. 익스펙토 패트로눔. 이거는 뭐 아즈카반의 죄수, 죄수였나? 거기에 시그니처 주문이니까. 어, 뭐지? 얘는 뭐야? 나왔다. 어? 뭐야? 여기 아까 왔던 데잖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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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겠어. 얘를 일로 땡겨. 베라베르토 땡기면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가? 아, 베라베르토. 잠깐만. 어, 위에 길이 있어. 다시. 오케이. 그 다음은 오른쪽에 길이 있죠. 어, 저기 계신다, 교수님. 끝났다, 끝났다. 느낌표 떴다. 끝났다.
음.
You have, 오케이, unlock. 이십 포인트 to 그리핀도르.
음.
교실로 들어갑시다. 오케이, 베라베르토 완료. 이제 주문이 배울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어. 그 다음 익스펙토 페트, 오! 진짜 익스펙토 패트로눔이네. 어둠의, 어둠의 마법 수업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지도를 열어서 호그와츠. 어, 익스펙토 패트로눔 재밌겠다. Defense Against the Dark Arts. 어둠의 마법 방어 수업. 줄여서 다다 수업. 디에이디에이. 익스펙토 패트로늄. 이거 뭐야 이거? 갖고 싶게 생겼네. 교수.